생명보험의 대표적인 상품은 종신보험입니다. 종신보험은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 좋은 상품인데요. 보험료를 별도로 납부하지 않으면서도 추가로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NH농협생명에서 판매되고 있는 가족사랑 NH 종신보험의 다양한 기능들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연금전환 특약입니다. 주계약 가입 후 5년 이상이고 전환 신청 시점에 해지환급금이 500만 원 이상인 경우에 연금으로 전환 가능합니다. 또한 연금 개시 나이는 45세 이상 80세 이하여야 합니다. 계약자는 연금 개시일 전일까지 다양한 연금 지급 형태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종신토록 받을 수 있는 종신연금, 10년, 15년, 20년으로 기간을 정해서 받을 수 있는 확정기간연금, 이자를 매번 받고 추후 사망하게 되면 상속인에게 적립금을 상속까지 할 수 있는 상속연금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즉, 종신보험을 통해 보장도 받고 필요하면 연금도 받을 수 있는 일석이조의 기능인 것입니다. 두 번째는 사후정리특약입니다. 피보험자가 주계약의 보장 개시일부터 2년이 지난 이후에 사망한 경우 사망보험금의 일부 또는 전부를 1영업일 이내에 지급해드립니다. 즉, 24시간 이내에 지급이 되므로 사후정리특약은 장례비로도 활용할 수 있어 유가족들에게 매우 유익한 기능입니다.
세 번째는 양육연금 전환 특약입니다. 주계약 사망보험금의 일부를 자녀 자립 시기인 18세, 22세, 27세 중 선택해서 그 기간까지 자녀에게 양육연금으로 지급합니다. 즉, 부부가 사망을 하였을 경우 자녀가 미성년자라면 이 경우에는 보험금이 후견인에게 지급이 되는데요. 여기서 문제는 일시금으로 지급된 이 보험금을 후견인이 사업자금이나 다른 용도 등으로 사용해버린다면 결국 자녀들에게 남겨준 보험금이 자녀들을 위해 사용이 안 되는 경우가 발생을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런 경우를 걱정하시는 부모님들도 많이 계시고요. 따라서 18세, 22세, 27세 중에서 선택을 해서 나이를 지정을 해놓으면 그때까지 매년 일정 금액을 연금 형태로 지급을 하게 되므로 이러한 걱정에서 벗어나실 수 있습니다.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자녀 나이가 15세인데 부모님께서 돌아가셔서 1억 원의 보험금이 지급이 되는 경우에 양육연금 수령 나이를 18세로 지정을 해놓았다면 매년 2,500만 원씩 4회에 걸쳐 연금처럼 보험금이 지급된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선지급 서비스 특약입니다. 피보험자의 자녀 수명이 6개월 이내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사망보험금의 일부를 선지급 사망보험금으로 피보험자에게 지급하는 특약입니다. 즉, 피보험자가 사망한 후에 남은 가족들에게 보험금을 지급한 것도 의미가 있지만 살아생전에 미리 지급을 해서 본인의 인생을 정리할 수 있는 정리자금이나 본인을 위한 치료자금으로 활용을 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입니다. 실제로 시한부 판정을 받은 분들께 무엇을 가장 하고 싶냐고 여쭤보면 죽기 전에 가족들과 세계여행이나 혹은 크루즈 여행을 하고 싶다고 말씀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이런 분들이 이용 가능한 기능입니다. 종신보험에는 이렇게 다양한 기능들이 많이 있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주위 농축협의 보험 담당자에게 이런 다양한 기능에 대해서 꼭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